달. 사랑하는 오스카에게. 브리타 테큰트럽. 밤하늘에 달이 왜 빛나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달이 빛나는 밤 세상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마른 사막에 바람이 불어오자 풀과 모래가 물결쳐요. 전갈 한 마리가 으스스한 빛을 내며 어둠 속을 바삐 지나가요. 저 멀리 북쪽 섬의 바다오리들이 차가운 밤 공기를 마시며 떨고 있어요. 하늘에서 푸른빛의 오로라가 춤추고 하롱하롱 눈이 내려요. 철새들은 더 따뜻한 곳을 찾아 남쪽으로 날아가요. 달빛은 밤새 철새들의 길을 밝혀주지요. 정글의 빽빽한 숲 사이로 달빛이 쏟아져요. 달빛 아래서 앵무새들은 파닥파닥 날개짓하고 청개구리들은 개걸개걸 밤의 노래를 해요. 달빛이 남쪽 해변을 환히 비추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요. 수백 마리의 거북들이 알을 낳으러 모래밭으로 헤엄쳐 올라와요. 달빛이 비추지 않는 깜깜한 밤에 작은 들쥐는 바쁘게 움직여요. 킁킁 냄새를 맡으며 이리저리 먹이를 찾아다녀요. 달빛이 푸르스름한 밤바다를 비추면 환상적인 풍경이 펼쳐져요. 바다가 높고 낮게 넘실대는 건 달이 바다를 끌어당기기 때문이에요. 산등성이 너머 밤하늘이 밝게 빛나요. 구름이 지나가자 달빛이 만든 무지개가 모습을 드러내요. 초원의 고요한, 초원의 고요한 밤이 찾아오면 동물들은 낮의 더위를 식히며 쉬어요. 뜨거운 태양이 지고 불어온 밤바람은 상쾌하고 달콤하지요. 얼어붙은 땅 위로 눈송이들이 빙글빙글 사뿐사뿐 내려요. 펭귄들은 달빛 아래 옹기종기 모여 서로를 따뜻하게 해주어요. 해가 진 캄캄한 밤, 달은 부드럽게 우리를 비추어요. 우리가 꿈속에 있을 때 달은 은빛으로 세상을 빛나게 하지요.